금요일 아침입니다. 십이월 십구일이고요. 자, 오늘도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일 번은요, 황화색설 황비고요. 자, 이 번은 아주 우수한, 어, 삼반녹호 개체입니다. 자, 삼 번은요, 중투호이고요. 자, 사 번은, 어, 서호반 개체입니다. 자, 오 번은 복륜화 청양이 되겠고요. 자, 육 번은 입변의 호가 되겠습니다. 자, 칠 번은 입변이고요. 자, 팔 번은, 어, 서반입니다. 자, 구 번은, 어, 달마 복륜이 되겠고요. 마지막 십 번은 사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품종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한 개씩 살펴보도록 하죠. 일 번은 황화색설화 황비입니다. 자, 황비는요, 어, 정말로 우수한 개체죠. 짙은 이제 극황색의 화색과 단정한 화형, 그리고, 어, 황화로서는 거의 드물게, 음, 색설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화 색설화이지요. 자, 그래서 이런, 어, 명품들, 명품도 정말 그 우리 한국 춘란에서 보기 드문 예이고, 그래서 황화색설화로서 가장 인기가 좋은 그런, 음, 황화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좋은, 어, 품종이고요. 자, 본 상품은 세 촉입니다. 자, 세 촉인데 한 촉에서 신화가 두 개 붙어 나온 그런 형태이고요. 자, 모촉은 잎장이 다섯 장, 전진촉도 잎장이 다섯 장짜리 하나, 네 장짜리 하나 이렇게 나와서 아주 건강한 개체이고, 어, 작도 황, 어, 황비치고는 굉장히 좋은 작입니다. 자, 그러면서 뿌리도 정말 좋죠. 자, 이러한 아주 좋은 뿌리를 지니고 있는 그런, 음, 황화, 어, 색설 황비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은 그런 작황을 보여주고, 어, 곧 개화주로 갑니다. 그래, 황화 자체가, 아, 저, 저, 황비 자체가 좀 이렇게 세엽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잎이 휘어짐이 아주 독특하죠. 자, 이러한 형태의 황화, 어, 황비 본연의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런 잎은 한 육 밀리미터 되고, 어, 요쪽은 한 오 밀리미터 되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십칠에 육 밀리미터, 가격은 세촉, 건강한 전진 세촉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황화, 색설, 황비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삼반 노코라고 그러죠. 이제 아주 뛰어난 개체로 보여지는 삼반 노코입니다. 정말 우수한 품종이고요. 자, 전면 삼반에 잘 먹었죠? 자, 거기에 삼, 노코가 짙은 노코들이 정말 잘 꺼져 있는 그런 삼반 노코의 모습입니다. 자, 요 놈은요, 모촉 무늬가 훨씬 좋습니다. 아주 좋은 요런 무늬를 지니고 짙은 노코와 삼반, 전면 삼반 모습이 보이시죠? 자, 요런데 이제 전진으로 오면서 약간 무늬를 후퇴가 되었어요. 어, 삼반호로 살짝 남아버렸습니다. 이제 요렇게 되었는데, 에, 삼반은 어, 그래도 요런 데는 무늬가 다 있죠. 어, 삼반 노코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약간 무늬는 후퇴를 했지만 세력만 받으면 본래 모습으로 또 돌아가는 것이 삼반입니다. 자, 신화도 어, 하나 크게 붙어 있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뭐 괜찮은 뿌리를 이렇게 지니고 있는데, 어, 뭐 요러한 형태입니다. 요, 어, 신화는 약간 이제 밑달린 셈이라서, 어, 제거를 하고 새로 받으시든지 아니면 그대로 키우셔도 됩니다. 지금 무늬를 굉장히 많이 묶고 있어요. 이러한 상태입니다. 요 놈은 이제 원래 요 모촉의 형태 무늬를 지니고 있죠. 그리고 모촉은 나이가 좀 됐습니다. 나이가 좀 됐는데도 무늬가 소멸 없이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고요. 꽃도 엄청 기대가 되는 그런, 어, 전면 삼반 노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상태입니다. 아주 좋은 그런 삼반 개체로 보여집니다. 자, 길이는요 십오 센티미터, 모촉 기준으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가량 됩니다. 자, 어, 전진촉은요 쏙장이 좀 많이 길어졌죠. 자, 그래서 요거는 햇빛을 많이 주면서 좀 단단하게 키울 필요가 있는 그런, 어, 삼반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무늬가. 자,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자, 그래서, 어, 가격은 제가, 어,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만 원입니다. 삼 번은 정말 좋은 중투 하나를 소개합니다. 아주 투육질의 잎이에요. 자, 이런 짙은 녹과, 아, 이런 무늬가 아주 잘 어울리고요. 정말 좋은 개체로 보여지는 그런, 어, 중투호입니다. 자, 이놈은요, 어, 백벌브가 두 개가 있어요. 백벌브가 두 개가 있고, 어, 그리고, 어, 나이가 좀 있는 촉, 잎장 네 장짜리 한 장 있고요. 무늬 참 좋죠. 자, 거기에 이제 전진촉 한 촉이 정말 원래, 예, 잘 나왔습니다. 다만 무늬가, 아, 요, 어, 아주 좋은 중투호에서 쏙장으로 갈수록 약간 이제 중합의 형태로 이제 이렇게 나와져서, 어, 그렇습니다만은, 음, 오히려 어, 요런 형태에서는 녹이 많은 것이 좋죠. 어, 그래서, 어, 좀 더 세력을 받은 후에, 에, 그 무늬를 받아내면요, 자, 이런 자질이 너무너무 좋은 그런 어, 중투이기 때문에 에, 우리나라의 어떤 명명품보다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두터운 후육질이고요. 좋습니다. 정말 그 실물을 보시면 아주 좋고요. 어, 다만 이제 뿌리가 조금 요렇습니다. 요런데 이제 신화 뿌리도 요렇게, 에, 짧은 뿌리가 요렇게 있고 긴 뿌리도 있고 이제 그런데, 에, 짧은 뿌리는 이제 자라고 있는 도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부실하죠. 어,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잎을 뿌리가 따라가지를 못해서 조금 아쉬움이 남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정말 두껍습니다. 어, 자질이 우수한, 어, 그런 중투호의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 게지요. 자, 이런 중투요, 잘 키워두시면요, 정말 멋진 작품이 기대가 되어지는 그 어떤 명명품보다도 우수한 그러한, 음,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자, 구 밀리미터를 넘어서서 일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잎장수는요, 전진촉, 전진촉은 다섯 장이고, 어, 모촉은 네 장이고, 백벌브 두 개에 뿌리는 이렇습니다. 뭐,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 가격은 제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드리는 것입니다. 사 번은, 어, 서호반인데요. 자, 이게요, 어, 고흥에서 산채가 되었던 서호반이라서 아주 우수한 개체였고, 전진촉은 정말 고가에 제가 판매를 하고, 너무 아까웠어요. 요 산채촉부터 시작해서 요, 요렇게 남겨놓았던 건데, 자, 여기도 이제 잎이 하나 있었는데 이제 그것도 떨어졌죠. 나이가 워낙 많이 먹어서 어, 요래 남겨놓은 종자를 남겨놓은 데서, 어, 이런 벌브에서 훌륭하게 원래 촉을 이렇게 올려줬어요. 어, 그냥 방치를 해두었는데, 그래도 이게, 예, 이렇게 잎장 두 장 반, 세 장 정도 되는 요런 잎을, 어, 올렸는데, 이런 약한 데서도 무늬 보이시죠? 정말 얼마나 우수한 개체인지를 보여주는 그런, 어, 종자 좋은 그런, 어, 서호반의 모습입니다. 자, 요거는요, 좀 방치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점이 하나 꼭 찍혀 있습니다. 다른 잎들은 깨끗합니다. 자, 그 뿌리도 이제 뭐 모촉 벌브들 뿌리는 그렇다 치고, 자, 전진촉 뿌리가요, 깨끗하게 잘 내렸습니다. 두세 가닥이 잘 내려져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자, 벌브도 제법 굵어졌죠. 어, 내년 촉부터 몹시 기대가 됩니다. 엽성도 좋고요. 어, 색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극황색으로. 그래서, 아, 이, 저, 전진촉으로 어, 아주 고가에 팔렸던 그런 난초이고요. 제가 이 유튜브를 열기도 전에 어, 이게 판매가 되어 버려 가지고 유튜브로는 소개할 기회가 없었는데, 아, 요렇습니다. 자, 좋은 종자목입니다. 약하지만 아주 괜찮고요. 어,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데요. 요거는 그냥, 어, 종자로 구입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우수한, 어, 서호반 정말 좋은 종자, 가격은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종자 보고 사시기 바랍니다. 오 번은 황복륜화 청량입니다. 자, 청량은 예명이고요. 음, 연복륜의 형태에서 하형 좋은 멋진 황복륜화를 피우는 청량인데요. 음, 이런 연복륜 개체에서, 어, 황복륜을 예쁘게 피우는 이 개체는 그러니까 이게 뭐 잎만 봐도 당장에 바로 청량임을 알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화형을 지니고 있고요. 어, 황복륜이 하고, 어, 이 짙은 녹이 정말 대비를 잘 이루는 복륜화의 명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정식 명명을, 어, 안 하더라도 청량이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개체입니다. 자, 그런 청량인데요. 어, 요, 요 놈은요, 어, 한쪽에서, 어, 요렇게 이모작 신화가 붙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전, 요 놈은요, 모촉은 둘러 여섯 장이나 됩니다. 아주 세력이 좋고 벌브가 크죠. 자, 그런데 이제 요렇게, 에, 이모작 신화가 붙어 가지고 좀 약하게 이렇게 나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뿌리는 괜찮습니다. 요런 상태이고요. 어, 요놈 워낙 작이 좋고 해서, 어, 곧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개체인데, 자, 요 놈이요, 어, 요, 그, 불편하시다면 요거는 따로 분리를 해서 따로 키우셔도, 어, 둘 다 세력이 워낙 좋아서요. 어, 얼마든지 키워낼 수 있고, 이 청량의 특징은 이렇게 연복륜의 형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요. 녹이 많아서, 어, 한 촉이라도 거의 민출란과 같은 형태의 모습이라 아주 세력을 빨리 받습니다. 자, 무늬 자체가 이렇게 극황이나 뭐 설백이나 이런 종류가 아니고 이렇게 연복륜이라 그러죠. 이제 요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강건하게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꽃도 아주 이쁘게 피울 수 있는 그런 청량의 모습입니다. 자, 전진촉은 입장이 여섯 장이네요. 자, 여섯 장이고, 어, 자, 요놈, 어, 이모작 신화, 요놈은 잎이 세 장이고 그렇습니다. 아주 자기 좋은 청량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에 폭이 일 센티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입장 여섯 장이고요. 자, 요놈은 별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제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량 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입변호가 되겠습니다. 아주 좋은 엽성을 지니고 있죠. 입엽성의 입변이고요. 어, 아주 단단한 육질입니다. 아주 육질이 단단하고요. 어, 근데 호무늬가 정말 선명하게 잎장마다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예, 곧 중투로 갈 수 있는 그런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여기 호가 요 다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들어있죠. 여기도 들어있죠. 자, 이렇게 다 들어있는데 더더군다나 좋은 점은 이 호들이 이렇게 앞쪽으로 들어있습니다. 앞쪽으로 들어있어서 다음 무늬를 몹시 기대케 하죠. 자, 요 놈도 보시면요, 앞쪽으로 이렇게 에, 무늬가 들어있죠. 이렇게. 자, 요런 상태라 어, 아주 그 무늬 발전의 가능성이 높은 그런 개체이고요. 자, 모촉에도 한 줄씩 이렇게 호가 아주 선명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요렇게 보이시나요? 자, 요러한 상태이고요. 자, 요놈은 백벌브 하나에 한 촉에서 두 촉의 신화가 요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세력이 별로 좋지 않지만, 자, 잎장수는요, 어, 원래 모촉이 네 장이었고요. 전진촉은 세 장, 세 장 이렇게 나왔는데, 무늬가 너무 좋고요. 엽성이 너무 좋아서 아주 우수한 개체이고, 이놈이 만약 중투로 터지거나 한다면 상당한 가치를 지니게 될 그런, 어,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요즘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그런, 어, 품종 중에 하나라고 보여집니다. 아, 정말 아, 좋아요. 어, 이 대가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요, 어, 무시로가 안 가지고 있고 대가들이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 상당한 고가의 난초였을 겁니다. 자, 무시로는 그런 명성을 갖고 있지 못해서 그냥 일반적인 그런 입변호라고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 뿌리는요, 괜찮아요. 아주 괜찮게 이렇게 잘 내려져 있고 백불바 하나 붙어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전진신화가 또 두 개라 우리가 흔히 이제 양방이라고 그래서 이제 양쪽으로 촉수가 늘어나기 때문에요. 어, 무늬 발전의 가능성도 훨씬 높죠. 자, 촉수도 빨리빨리 늘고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오 밀리미터를 넘어가고 있고요. 정말 좋은 무늬고 정말 좋은 엽성입니다. 가격은 제가 삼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칠 번은 입변입니다. 자, 입변인데요. 아주 두터운 육질, 거의 단엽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런 두터운 육질이 잎끝 마무리가 둥글게 아주 잘 되어 있고요. 그 흔히 우리가 이제 짝변이라 그러죠. 이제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나요? 자, 뭐 저는 뭐 짝변 이런 걸 잘 모릅니다만은, 어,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요 놈은요, 어, 제 지인이 산채를 한 것입니다. 자, 산채를 한 것인데, 예, 전진촉으로는, 어, 제가 아주 고가에 판매를 했습니다. 판매를 하고, 이제 종자를 또 요렇게 남겨놓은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난초라는 놈은요, 저, 그, 우리 난계 저명하신 분께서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죠. 살 때는 한 번, 팔 때는 영원히. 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살 때는 이렇게 한 번 사두시면요, 계속 촉수가 불어나니까, 요 놈은 우리 한국춘란의 특징은 분리해서 이렇게 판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농사를 지으면서 언제든지 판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해서, 어, 살 때는 한 번, 팔 때는 영원히, 이제 그렇게, 에, 그런 유명한 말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자, 요 놈은요, 이제 산채 쪽은 떨어져 나갔는데 요렇게 백벌브 하나 있고요. 자, 모촉은 이제 나이가 워낙 되었어요. 어, 요렇게 이제 뭐, 뭐, 점도 찍혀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 아주 볼품 없습니다만은 전진촉이, 어, 생각 외로 아주 훌륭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음, 조금 반성도 느껴지는 듯한 모습이고 굉장히 두껍습니다. 거의 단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뿌리도 정말 깨끗하게 잘 내렸고요. 어, 제가 아주 잘 키워냈죠. 어, 노촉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에, 난초를 판매할 때 이제 이게 이 통째로 팔아가지고 종자를 없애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항상 종자를 남기시고 그렇게 판매를 하면 또 촉이 나오고 또 촉이 나오고 그게 이제 반복이 되어지는 거지요. 자, 깨끗한 뿌리에다가요, 어, 아주 두터운 엽성에, 자, 잎, 이죠. 원래 저건요, 잎장이 네 장째 나오고 있죠. 굉장히 이제 탄력을 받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탄력을 제대로 받았을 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이 산채품들이라는 것은요, 항상 많은 변화를 내포하고 있고요. 어, 저게 시집 보낸 전진촉들도 지금 어떤 모습일지 제가 몹시 궁금한 그런 난초입니다. 한번 팔아버리면 그만인데, 자, 요런 놈들은 아주 기억에 오래오래 남는 그런 난초들이죠. 정말 우수한 개체라고 보여집니다. 길이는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고 전진촉은 잎장이 네 장입니다. 그래서 요 입변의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만 원입니다. 팔 번은, 어, 서반입니다. 자, 서반인데요. 자, 어, 전진 쪽에 보시면요, 서반이 아주 잘 먹어 있습니다. 이렇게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호피반 형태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멋진 서반이고요. 어, 모두 세 촉이고, 어, 맹모촉도 보면 무늬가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게. 그래서, 어, 비배 관리와 더불어서 좀 더 많은 햇빛을 주게 되면요, 키도 좀 낮아지면서 아주 예쁜, 어, 서반으로 그렇게 남을 가능성이 많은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뿌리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져 있는 그런 상태이고요. 어, 요런 상태입니다.
자, 이게 잎장이 네 장이고요. 그 앞에도 네 장이고, 전진 쪽은 잎장이 둘의 다섯 장이 넘었었죠. 자, 무늬도 화려하게 발전을 했고요. 어, 잎장수도 늘어나고요. 이제 세력을 좀 더 받으면 굉장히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 그런, 어, 서반 개체이고, 또 아울러서 이런 게 이제 그 우리가 보통 어, 뭐 홍화반이라 그래서, 어, 좀 꽃도 색화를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개체이고요. 세력도 어느 정도는 받았고 뿌리도 좋고 해서 꽃도 곧 볼 수 있는 그런 개체가 아닌가 싶고요. 그냥 입으로도, 어, 화려해요. 그냥 한번 보고 즐길 만한 그런 서반 개체입니다. 자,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는 그런 멋진 서반 개체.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구 번은, 어, 달마 복륜입니다. 자, 아주 달마가 이렇게 <laughs> 정말 극황의 복륜이 아름답습니다. 짙은 녹과 극황의 무늬색이 너무 어울리고요. 거의 단엽성에 가까운 그런, 어, 멋진, 음, 달마 복륜 개체이지요. 자, 요 놈은요, 어, 대만에서 개발되어서 이제 수입된 그런, 어, 개체이고요. 자, 꽃도 원판 복륜화를 피우면서, 어, 향도 은은한 청향이 상당히 좋은 그런 꽃을 피우는 개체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제가 뒷대를 떼어 놓은 곳에서, 어, 이렇게 예, 멋지게 원래 한 촉을 정말 색상 아름답죠. 올리면서 뿌리도 깨끗하게 잘 내렸습니다. 이제 요러한 상태이지요. 자, 요런, 어, 달마 복륜 두 촉. 아, 잎장 네 장, 네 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어, 보통 뭐 투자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어, 저 취미로 사무실이나 난실에 한 분 놔두고 이렇게 키우면요, 이놈 참 잘, 어, 번식도 하고요. 어, 무늬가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발색이 됩니다. 햇빛을 좀 많이 주게 되면요, 정말 아름다운 개체가 되죠. 자, 요렇게 되는, 어, 두 촉의 달마복륜 정말 예쁘죠? 자, 그래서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점 이 센티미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멋진 달마복륜. 자, 가격은, 어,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단엽 호피반 사계입니다. 한창 발색 중인 그런 사계인데요. 자, 이 사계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 한국 춘란 중에 하나죠. 그 단엽성의 잎에요. 어, 아주 멋진 수완무늬가, 어, 극황색으로, 어, 발색이 잘 되어지는, 음, 그런 개체입니다. 자, 어떤 사람은 호피반으로 보고요. 어떤 사람은 서호반으로 보고, 이제 그런데 요 놈은 이제, 예, 사실은 햇빛 좋은 곳에, 직사광선이 잘 드는 햇빛 좋은 곳에 놔두면요, 오토로 발색이 됩니다. 이런 거는 뭐 화통을 한다거나 수태를 올린다거나 그런 것보다는 그냥 양질의 햇빛만 잘 주면 아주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고요. 원래 화순대회에서요, 전국대회에서 이 정말로 아름다운 사계가 나와가지고 거의 대상 후보로 거의 보여졌었는데, 어, 백호가 대상을 받는 바람에 요 사계가 음, 뒤로 좀 밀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제 마음속의 대상은 사계였었습니다. 자, 그런 멋진 사계고요. 어, 정말 아름답습니다. 누구나가 좋아하는 것이고 아직도 인기가 여전하고 일본인들도 중국인들도 몹시 부러워하는 개체가 우리나라 한국 춘란 중에서 가장 부러워하는 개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 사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본 상품은요. 어, 발색은 조금 미진하지만 세력이 워낙 좋습니다. 입장 수가요, 모촉은요 여섯 장입니다. 여섯 장이고, 자, 전진촉도요, 어, 입장이 어, 요거까지, 짧은 요거까지 넣으면 여섯 장입니다. 자, 그리고 전진촉은 지금 한창 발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양질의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면요, 어, 아주 화려한 발색을 볼 수 있을 것이고, 자, 모촉은 이제 발색을 안 시켰기 때문에 이제 이런 상태가 되어 있는 것이고요. 정말 어, 키워볼 만한 그런 사계입니다. 저는 사계를 그래 많이 봤어도 이렇게 에, 자기 좋은 사계는 어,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어, 그리고요, 눈도 왕눈알이 이렇게 하나 달려 있고요. 뿌리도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생장점 다 살아 있고요. 음, 정말 농사용으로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지금 다소 음, 색상이 이렇게 어, 완전히 이제 발색이 되지 않는 상태다 보니까 발색보다는 배양에 집중을 했던 그런 사계라서 어, 지금 현재 이렇게 그렇게 화려해 보이진 않습니다만은 우리 농사를 짓는 사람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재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주 좋죠? 정말 좋습니다. 자, 어, 가져가셔서 멋지게 발, 이제 다음 촉부터는 이제 세력을 완전히 받았기 때문에 이제 발색 작업을 하면서 보시는 것이, 키우시는 것이 좋을 것 같죠. 정말 작 좋은 사계. 어, 길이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를 넘었습니다. 자, 입장수는 여섯 장, 다섯 장 반 이 정도 되고, 신화 굵게 하나 달려있는 사계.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입니다. 가격은 백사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멋진 사계였습니다.
아, 금요일 아침에 이렇게 열 가지 품종 소개를 드렸습니다. 아, 나름대로, 어, 고르고 고른 그런 열 가지 상품인데 잘 한번 보시고요. 어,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아침, 오늘 아침은 날씨가 조금 추웠었죠. 자, 그리고 내일부터는 또 풀립니다. 풀리게 되고 또 다음 주 초에 또 조금 춥더라고요. 이제 이렇게 이제 반복을 하게 될 텐데, 겨울 날씨 치고는 너무 포근한 날씨가 반복이 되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겨울 같지 않는 겨울을 보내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구 온난화 탓이겠죠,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뭐 우리 한국 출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게 춥지 않는 날씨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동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안심을 해도 되는 그런 부분인데, 가장 주의해야 되는 게 이제 갑작스러운 한파입니다. 그렇게 되면 잘못하면 난초가 예를 들어서 물을 주나 놓고, 어, 창문을 열어 놓았다든지 이렇게 해서 완전히 얼려버리면 난초는 무조건 뿌리가 얼면 난초는 죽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영 도 이하로는 절대로 떨어뜨리지 않으시도록 노력을 해 주시고요. 갑작스러운 한파에도 언제든지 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유비무환이라 그랬죠. 자, 그래서, 어, 겨울철 난초 관리도 뭐 별 할 게 없잖아요. 사실은 물도 뭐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되고, 비료나, 어, 그 방제도 거의 필요 없고요. 이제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예, 그 온도 관리만 제대로 잘 해주시고 동해 냉해 방지만 해주시면 되는 그런 휴면하는 시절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십 도를, 영상 십 도를 넘어가지 않는 선이고, 최하 온도는 뭐 거의 이제 삼 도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베란다를 키우시는 분들도 어느 정도 밤에는 보온장치가 조금 가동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베란다에 키울 때는요, 아무리 추워도요, 어, 베란다 거실에서 베란다로 나가는 그 창을 조금 열어두시면은요, 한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정도를 군데군데 열어두시면은요, 음, 사람은 춥습니다. 거실에 있는 사람은 춥지만, 뭐, 어, 잠은 또 안방에 들어가서 자니까요. 이제 거실에서 훈훈한 그런 온기들이, 음, 베란다로 나가서, 어, 많은 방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고요. 별도로 가온시설은 한 적이 없고, 그냥, 어, 거실과 베란다 사이에 창문을 여닫아 줌으로 인해 가지고, 어, 그렇게 했고, 바깥에 이제, 어, 외측 창은요, 어, 철저히 바람이 들어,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도록 좀, 음, 잘 단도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 난초 관리 별거 없어요. 온도 관리밖에 없습니다. 그 물, 물도 그렇게 자주 주지 않아도 되죠. 자, 그래서 이제 꽃대 관리도 잘 해주시고요. 겨울철 관리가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갑작스러운 한파 몹시 주의하면서 그렇게 겨울 한국 춘란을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이제 그 연말이자 또 주말이기 때문에 또 이제 뭐 약주 한잔 하시고 뭐 또 행사 있으시고 그렇죠. 자, 그래도 건강관리 잘 하셔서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에 예, 멋진 또 애란 생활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 자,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